저는 1971년 충북 보은에 있는 해인면에서 태어난 섬유작가 송재민입니다. 저는 섬유공예를 지금 30년 넘게 쭉 한 길을 걷고 있고요. 이 섬유공예를 가지고 교육이나 창작 그리고 이제 브랜드화해서 상품화하는 산업을 까지 하고 있는데, 이제 이곳은 그 산업화된 제품들을 홍보, 판매, 전시하는 곳입니다. 어렸을 때부터 그리기나 이런 것들을 좋아해서 학교는 작지만 학교 대표로 나가서 그림을 통해서 상을 받기도 하고, 이렇게 유년 시절은 참 행복한 유년 시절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저희 부모님은, 아버지는 정말 단단하시면서도 신념이 강하시고, 또 저희 어머니는 뜨개질, 바느질 이런 음식 손으로 하시는 그런 것들을 정말 잘 하셔서 저의 이 심성과 저의 지금 이렇게 꾸준히 하나의 신념을 가지고 하고 있는 거는 부모님한테 뿌리가 있어서 저한테 그 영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시골에 있다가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제가 작다는 거를 인식을 하게 되었어요. 길을 갈 때, 하교할 때, 등교할 때도 그렇고 사람들이 저를 쳐다보는 그런 시선들이 제가 이제 따가운 거죠. 말 한마디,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비웃는다는 생각은 그런 눈빛의 시선을 제가 느끼면 그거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한 달, 두 달 거기에 몰입하다가 저를 자꾸만, 아, 나는 이 세상에 쓸모없는 사람이야. 난 죽어야 돼. 이런 방향으로 자꾸 가니까 사람들의 시선과 사람들의 말을 될 수 있으면 안 듣고 피하는, 그렇지만 이제 그거를 저한테 몰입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제가 사는 거죠.
아, 나는 취업은 못해. 내가 이렇게 단정을 짓고, 그러면 내가 평생 할 수 있는, 내 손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생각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리기 좋아하고 손으로 만드는 거 좋아하니까 회화는 그림만 그려야 되는 거고, 이 공예라는 거는 창작도 할 수 있고 또 그거에 쓸모 있는 상품도 개발해서 만들 수 있고 이렇게 디자인할 수 있고 이런 거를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 공예로 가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해서 이제 부모님하고 요거는 정해서 그렇게 한 거죠. 아, 우리나라 문화를 해외에 알리면서 이 문화를 판매하고 싶다. 알리는 거는 다 하고 있지만 일상 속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품을 개발하고 싶어서 이제 스카프는 그게 충분히 몸에 항상 지니고 다니면서 그걸 느낄 수 있는데, 제가 조사를 했을 때 파리의 에펠탑이 모든 기념품, 모든 디자인에 다 들어가 있어요. 그 에펠탑은 정말 문화적인 상징이 프랑스에 되어버린 것처럼 저도 우리나라 문화가 그렇게 세계적으로 보편화되는 <laughs> 그날이 왔으면 좋겠다. 근데 그거를 제가 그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. 이런 게 제가 시작한 지가 25년이 됐는데 2001년도에 시작을 한 거예요. 그거를. 말 그대로 문화상품이기 때문에 관광지에 많이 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인사동, 그리고 전주 한옥마을, DMZ 박물관, 이렇게 청주공항, 이렇게 이제 외국을 나가거나 아니면 또 외국인이거나 한국적인 기념품을 찾는 그런 게 저는 타겟이기 때문에 그냥 일상적인 우리 상품, 한국적인 거를 상품을 찾는 분들은 40대에서 70대의 그런 여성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패턴을 보면 그 브랜드의 이미지를 알듯이 저도 한국적인 문양으로 그 시그니처 패턴을 만들어서 그거를 명품화해서 세계적인 디자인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는 <laughs> 꿈이 있었기 때문에 10년의 그런 디자인들을 총 집합해서 패턴화하는 작업을 시작을 했고, 그게 이제 11년도에 한국의 미라는 이제 패턴 디자인을 개발을 했어요. 그래서 그 한국의 미라는 디자인은 제가 시작할 때 사용한 민화랑 조각보 그리고 우리나라 전통 문양을 융합해서 접목한 현대적인 패턴이거든요. 그래서 이 패턴은 대한민국 공예대전에서 처음 선보여서 국무총리 상을 받기도 한 디자인, 인정을 받은 디자인이기 때문에 앞으로 저는 이제 이 한국의 패턴 디자인을 이제 세계적으로 알리고 이렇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제 코로나 때는 모든 이제 것들이 중단이 된 거예요. 왜냐하면 제가 만드는 게 문화상품이기 때문에 모든 관광지나 이런 데 외국인도 그렇고 이제 무슨 나라의 시설 이런 데도 다 방문이 못하게 돼 있으니까 중단이 되어 있을 때 제가 이제 이 정보를 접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지금까지 20년 동안 해온 그런 것들을 다 정리해서 신청을 했는데 저는 생각을 안 했는데 된 거예요. 첫 번째 그냥 처음 시도에. 그래서 엄청 저 자신이 정말 뿌듯하고 그동안의 대가를 이렇게 한몸에 <laughs> 받은 것 같아서 엄청 제 스스로는 이제 기쁘고 감사한 마음이 있었죠. 대학교 졸업할 때 학교 대표로 수석해서 나가서 한 게 시발점이었던 것 같아요. 그 중간중간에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것들을 다 이겨내다 보면 나한테 이런 큰 기쁨으로 결과물이 온다는 거를 그때 수석하고 나서 느끼고 그 방식이 지금까지 저한테 이제 삶의 방식으로 루틴을 만들어 준 거기 때문에 그때가 이제 가장 그래도 시작점에서 저한테 준 가장 큰 기쁨? 제가 이제 충청북도 명장과 대한민국 우수 숙련 기술자를 통해서 대한민국 명장을 이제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작지만 시작이라고 생각하니까 나머지 10년을 이제 외국에 우리나라 문화를 알리고 보편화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제가 할 수 있으면 그 10년 안에 그러니까 많은 나라에 우리나라 문화를 알리고 싶은 게 이제 저의 꿈입니다.